네, 감사합니다. 아, 과실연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안준모라고 합니다. 어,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를 아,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과실연은 올해 이제 창립 이십 주년이 아, 됩니다. 예, 그 올해 십이월에 이제 스무 번째 생일이니까 이제 성년이 되는 셈인데요. 단체로서 저희 그 어쨌든 뭐 총선이든 대선이든 뭐 과학기술 관련한 몇 안 되는 시민단체로서 목소리를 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요. 요번 대선 맞아서 어, 요번 새 정부에 어, 바라는 아이템들을 저희가 한, 어, 이 주 전에 만들었었는데요. 그 중에 한 다섯 개 정도 핵심적인 내용을 추려서 오늘 한번 스테피와 같이 하는 포럼에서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뭐 저희가 이제, 어, 시민단체다 보니까 <laughs> 표현이 좀 셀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시민단체 야성이 좀 있어야 되니까. 아, 그런데 이제 뭐 하고 싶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쨌든, 어, 저희가 어, 과학기술 정책이 이렇게 돼야 되는, 아, 된다 이런 방향성이 좀 들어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어, 저희가 또 과학기술 관련한 시민단체로서 아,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어젠다로서 과학기술하고 정치의 어떤 관계를 좀 다시 정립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문제의식에서 보신 것처럼 사실은 정치의 본질은 어떤 집단이나, 어, 어떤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어, 나누는 거죠. 근데 이제 그게 과학기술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 저희가 이제 특히 이제 과학기술자들은, 어, 없다, 있다 이런 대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확률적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럴 확률이 높은 거고 그럴 확률이 낮다고 표현을 하지 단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어, 정치적인 이념으로서 어떤 과학기술 정책의 연구 분야라든가 방향성을 또 선도하게 되면 연구자들도 힘들고 과학기술 어떤, 어, 사회나 생태계도 좀 힘들지 않을까 생-, 생각이 되고요. 결국은 정치하고 과학기술은 어떤 뭐 같은 편이 된다는 개념보다는 어, 건전한 긴장을 형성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관계 속에서 발전적인 어떤, 어, 국가의 발전이 기여가 될 수 있는 역할을 서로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어, 첫 번째는, 어, 여야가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과학기술 정책을 개발하기 위한 선의의 경쟁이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말씀을 처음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이제 뭐 또 어, 참석해 주신 이제 저희 과실연의 정책기획위원회가 있고 박재민 교수님이 위원장 맡고 계시고, 저희도 이제, 어, 공약을 분석을 해야 되는데 공, 부-, 분석할 공약이 없어요. <laughs> 사실 공약집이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난감한 상황이고, 정책을 논의해야 되는데 아무도 이제 정책을 논의하지 않는 상황이 돼버려서 저희 같은 이런, 어, 민간 단체가 이런 것들을 얘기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정치는 정책을 가지고 좀 건전한 경쟁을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과학기술의 정치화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저희는 또 정책 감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권력이 어떤, 어, 이슈를, 어, 문제 삼을 때 감사를 통해서 문제를 삼고, 감사원이 이제 어느 순간부터 회계감사 외에 이제 정책 감사를 하다 보니까, 어, 정치적인 결에 따라서, 어, 뭐 결이 맞으면 괜찮고 결이 안 맞으면 이 정책이 문제 있다는 식으로 표현을 하, 하다 보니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 같고요. 저희가 많이 봐왔죠. 에너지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에서, 어, 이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정책 감사는 좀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공공기관, 특히 이제 과학기술하는 그 관련된 공공기관은 보통 장들이 전문성을 갖고 선임이 되기 때문에, 어, 정권에 상관없이 임기를 보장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만 그, 그런 얘기를 드린 게 아니고요. 미국 같은 경우도 공공기관 임, 아, 임, 장의 임기가 투트랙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정권과 운명을 같이 하는 자리가 있고 정권에 상관없이 전문성 기반으로 쭉 가는, 아, 공공기관의 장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 과학기술 분야는 전문성에 기반해서, 아, 아, 장을 뽑고 임기를 도-, 아, 독립적으로 보장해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은 저희가 이제 상임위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지만 어, 최근에 뭐 국감이든 여러, 어, 어떤 국회 이슈를 보시면 방송통신 이슈가 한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 싶을 정도로 정치적인 다툼의 장이 되다 보니까 정말 논의해야 대한 과학기술 정책 이슈가 다뤄지지 못해서 이런 부분이 좀 개선돼야 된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투자인데요. 특히 이제 뭐, 뭐, 어, 교육이 백년지대계라고 하지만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면 과학기술은 천년지대계도 될 수가 있죠. 그래서 긴 호흡으로 저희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정치하고 과학하고 관계가, 어, 어, 이 텐, 건전한 텐션이, 아, 되지 못하다 보니까 정치적인 논리에 의해서 투자 방향이 결정되고 투자가 또 철회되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고요. 저희가 알앤디를 인내자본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영어로 patience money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이게 지켜줘야 될 게 어떤 제도적인 변화나 정책 방향의 변화로 흔들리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이제 뭐, 어, 작년에 이제 사실은 알앤디 예타를 폐지하겠다고 했지만 법이 통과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 방향성은 나와 있지만 저희가 마무리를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이걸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결국 저희가 이제 알앤디 배분을 할 때 A 사업에 넣냐 B 사업에 넣냐를 갖고 제로섬 게임을, 소모적인 제로섬 게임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각 부처가 예산을 어, 책임과 권한을 가지고 그 안에서 어, 좀 더 할 수 있게 총액 자율 편성 방식의 예산 배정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야 부처 간의 다툼이 좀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처럼 제로섬 게임에서는 A 부처 사업을 제로로 날려야 B자, B 부처가 사업을 가져가는 나눠먹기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를 각 부처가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또 예타가 난무하고 뭐 여러 가지 새, 새로운 사업 계획을 계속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예전에 아, 도입됐던 일몰제라든가 또 프로그램형 사업이 어, 살아남기 힘든 이런 구조적인 이슈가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하고요. 글로벌 협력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밀어내기식 글로벌 협력을 하기보다는 좀 다지면서 천천히 긴 호흡으로 좋은 국익에도 도움이 되고 연구자들에도 정말 활동하기 좋은 사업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어, 사회적인 갈등이 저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등 공화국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에이아이가 보편화되고 많이 사용되다 보니까 뭐 가짜 뉴스도 있고 또 뭐 신뢰할 만한 에이아이 뭐 이런 이슈들, 에이아이 윤리 이런 게 되면서 과학기술 발전은 굉장히 빨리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 과학기술에 대한 이해도는 점점 아, 아, 줄어드는 그런 지금 모순적인 상황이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사회적 갈등이 그렇지 않아도 우리나라가 큰데 더 배가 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제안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 국가 차원의 어떤 과학기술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과학, 저희가 이제 경제개발 시대에는 기술만 개발하고 막 속도감을 내는 게 중요했지만 어떤 성과가 나왔고 이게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도 국민들에게 쉽게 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다양한 채널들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 또 오늘 그 과학기자협회에서 이은정 저 협회, 어, 협회장님도 와주셨지만 이 과학 저널리즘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도 이걸 좀 더 심층 취재도 하고 쉬운 말로 표현해서 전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과학 literacy나 대중 참여 확대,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사실은 이제 과학기술 분야의 시민단체가 저희 과실연 포함해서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더 많아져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더 많이 어, 여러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생각들이 공유되고 그를 통해서 뭐 건전한 논쟁과 결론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런 것들이 또 어떤 사회적 쟁점에 대해서 어, 이 과학기술계가 응답하고 분석해서 어, 어떤 뭐 방향을 제시해줘서 사회적 갈등을 좀 줄어들게 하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과학기술 정책의 과학화인데요. 저희가 어, 과학기술 정책이 어, 과학적이지 못하다는 비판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과학기술 정책은 더욱더 과학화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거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데이터가 부족할 수도 있고 또는 전문기관이나 기관의 역량이 부족한 어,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어, 생각하는 거는 정말 과학기술적 어, 사고 방식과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뜻은 어, 의사결정에 의사결정을 도울 수 있는 데이터도 충분히 있고 시스템도 충분히 있어서 의사결정자가 정확한 어, 객관적인 근거에 의해서 의사결정을 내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지만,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정치적인 이념이나 논리, 방향성 이런 거에 의해서 이게 약간 주먹구구식으로 되는 부분도 상당히 많다 보니까 좋게 말해서 정무적 판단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객관적이지 못하고 과학적이지 못한 정책 개발이 반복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이제 어, 알앤디 기획이 포괄적으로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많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실 민간 기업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의사결정 도구들이 많이 개발되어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 특히 이제 마케팅이라든가 아니면 제조라든가 이런 데서는 에이아이나 데이터에 기반해서 어, 숫자를 갖고 어, solid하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정책 분야에서 못하니까 저희가 제안하는 거는 최소한 과학기술 정책 분야에서라도 이런 과학적인 어, 어떤 정책 근거에 기반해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국가적인 의사결정 시스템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그 항상 성과평가를 할 때 시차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지만 어 뭐 추적 조사를 하던 아니면 어 수집 가능한 데이터의 종류를 바꾸든 어 여러 가지 노력을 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그 데이터 기반의 어떤 평가 체계를 잘 만들어서 정말 그 뭐 이때까지 평가 체계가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정책 감사의 도구로 쓰였거든요. 그래서 정책 감사에 대한 고리를 끊고 이, 이 평가에 대한 거는 정말 성과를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툴로 원래 목적대로 사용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런 어떤 데이터나 수집이나 분석 이런 게 좀 실시간으로 움직여서 저희가 정책을 만들고 집행하고 효율성을 높이는데 좀 좋아져서 결국은 과학기술 정책이 과학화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는 이제 더 이상 과학기술이나 알앤디는 몇 개 부처만의 전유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뭐 알앤디 같은 게 뭐 과기정통부나 산업부, 그다음에 중기부 정도에서 했다고 하면 지금은 약 삼십 개 부처청에서 알앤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이제 알앤디가 점점 보편화되고 일반화되고 있다는 건데, 어, 문제는 알앤디 사업의 특징이나 아니면 이슈 아니면 본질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지 못하고 그냥 알앤디를 하나의 정책 도구로 하시다 보니까 현장에서 힘들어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이 정책에 대한 의사결정자들의, 어, 과학기술 literacy를 높여주고 이해도를 높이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특히 이제 또 지자체들도 뭐 권, 권한 이양과 함께 여러 가지 이제 알앤디 정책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각 부처나 지자체가, 어, 일종의 과학자문관 같은, 어, chief scientist 같은 제도를 좀 도입해서, 어, 뭐 그 라인 조직으로서 의사결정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스텝 조직으로서 도움을 주고 최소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는, 어, 방향성에 대해서, 어, 조언과 과학적인 의사결정을 도와드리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슈는 규제인데요. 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부처가, 어, 이 알앤디 정책이나 과학기술을 한다는 뜻은 과학기술이나 알앤디가 모든 부처 또는 모든 정책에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저희가 겪어왔던 일들을 생각해 보면 코로나 십구라든가 디지털 전환이라든가 기술 패권이라든가 모든 이 국가적인 이슈들이 결국은 과학기술이나 알앤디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뭐 알앤디 정책이 경제 정책의 한 부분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갈등 때문에 사회 정책이 될 수도 있고 고용 정책이 될 수도 있고 노동 정책이 될 수도 있고 복지 정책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 이런 보편화가 되다 보면 이제 기술 규제가 점점점 중요한 영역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아, 그래서 문제는 이제 새로운 규제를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저희가 이제 특히 과학기술에 힘입어서 나오는 새로운 분야는 기존에 있던 어떤 정부나 정책의 프레임과 엇박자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부의 어, 어떤 부처 조직이라든가 아니면 공공기관의 조직 또는 역할 분담은 일종의 개발 시대 또는 산업시대 때 만들었다 보니까 제조업, 서비스업, 건설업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쉽게 말해서 이제 도메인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나오는 에이아이만 보더라도 에이아이와 관련 없는 부처는 아무 부처도 없고요. 뭐 첨단 바이오가 됐건 양자가 됐건 소위가 저희가 생각하는 미래 기술이나 게임 체인저 기술들은 저희 삶을 송두리째 바꿀 거기 때문에 모든 영역에 아, 포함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어, 현재 같은 규제 프레임을 그대로 가져가게 되면 어, 쉽게 말해서 새로 어떤 기술 개발을 하는 어, 뭐 기업이 됐건 연구자들은 거의 모든 부처를 상대해야 되는 어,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어, 그 모든 그 지금에 있는 그 어떤 도메인 구조에서는 그 도메인의 이해관계만을 대변하기 때문에 어, 새로운 어떤 산업은 어, 모든 부처를 다 설득해야 되는 어, 그러다 보니까 과도한 규제가 어, 양산되고 현장에 적용하기 힘든 비상식적인 규제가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두 가지 이슈를 다 고려해야 되는데요. 두 가지 이슈는 규제하고 지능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스탠스가 명확한 것 같아요. 미국은 뭐 구글이라든가 아마존이라든가 메타라든가 글로벌 에이아이 빅테크가 많으니까 지능에 힘을 쓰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미국 회사들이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규제 정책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가운데 있는 between the two기 때문에 사실은 규제와 지능을 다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 부처들이 이제 엇박자 나는 어, 규제를 하다 보면 지능도 안 되고 규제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어, 그러면 이제 과학기술이나 산업 경쟁력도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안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은 지능과 규제를 동시에 균형적으로 잘 고려할 수 있는 새로운 규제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규제 샌드박스 이런 거 많이 하지만 현재 규제 해결 체제는 두 가지인데요. 민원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민원을 해결해 주는 방식이거나 아니면 가만히 있는데 어, 뭐 문제가 있다고 찾아오면 한번 들여다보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기획형 샌드박스처럼 저희가 어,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여러 부처가 하나의 프레임에서 같이 고민하는 새로운 체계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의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시간을 그냥 연기하는 식의 임시 면허 방식이 대부분 규제 샌드박스의 솔루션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이 실효성을 제고할 수 있고 범부처적인 해결을 좀 강제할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지 않는 규제에 대해서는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한국에만 존재하는 규제들은 결국은 뭐 기업들이든 또 어, 어, 과학기술을 하시는 연구자든 글로벌 스탠다드에서 경쟁력 있게 활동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장황하게 말씀드렸지만 요 다섯 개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정부가 꼭 정책에 반영했으면 생각하는 어, 어젠다로서 저희가 어, 과실연의 대표 아, 다섯 개 어젠다로 말씀을 드렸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이게 아마 과실연이 이십 년 전에 찍었던 어, 처음에 이제 발기인들이 모여서 아마 어, 행사를 했던 어, 그 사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쨌든 뭐 과학기술 쪽에 몇 안 되는 시민단체로서 총선이든 대선이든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좋은 정책 제안을 드리고 어, 같이 또 시민단체로서 모니터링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